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리뷰 채널 KarMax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하나의 강력한 경쟁자로 등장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AMG EQE 에스유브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AMG 특유의 고성능 디엔에이와 미래지향적인 전동화 기술이 완벽히 결합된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로 대한민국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EQE 에스유브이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AMG 전용 블랙 패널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중앙의 대형 메르세데스 엠블럼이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엘이디 디지털 라이트는 주행 상황에 맞게 조도를 조절해주며 에이엠지만의 스포티한 감각을 한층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한 곡선과 함께 이십이 인치 대형 AMG 전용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어 SUV 강인함과 동시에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후면부에는 슬림한 엘이디 라이트 바가 이큐 시리즈의 아이덴티티를 이어가며 공기 흐름을 고려한 스포일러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AMG EQE 에스유브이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대형 엠비유엑스 하이퍼스크린이 대시보드를 가득 채우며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완벽한 디지털 경험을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조정 가능하고 AMG 퍼포먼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안정감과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고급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의 조합은 에이엠지만의 독보적인 감성을 전달하죠. 이 차량의 핵심은 역시 성능입니다. 이천이십육 AMG EQE 에스유브이는 듀얼 모터가 장착되어 최고 출력 약 육백팔십칠 마력, 최대 토크 천 뉴턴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오 초 만에 도달하며 AMG 전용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 전기차 특유의 조용함 속에서도 짜릿한 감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배터리는 용량으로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칠십 킬로미터 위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삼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메르세데스의 최신 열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배터리 효율성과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주행 감각 또한 에이엠지답게 다이내믹합니다. AMG Ride Control 서스펜션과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결합되어 고속 주행과 코너링 모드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사륜구동 시스템인 포엠에이티아이씨 플러스가 장착되어 다양한 노면에서도 완벽한 그립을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EQE 에스유브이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자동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최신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모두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AMG EQE 에스유브이는 럭셔리와 퍼포먼스, 그리고 전동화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AMG의 전통적인 감성과 미래의 전기 기술이 만난 이 모델은 한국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KarMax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